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자라면 누구나 걱정하는 전립선 비대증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특히 전립선 비대증 치료에 봉침이 효과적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혹시 벌침으로 거기를 하고 놀라셨다면 걱정 마세요. 오늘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전립선은 방광 바로 아래에 위치해서 요도를 감싸고 있죠. 이 전립선이 나이가 들면서 점점 커지면 요도를 꽉 압박하게 됩니다. 그래서 소변이 시원하게 안 나오거나 자꾸 화장실을 들락날락하게 되거나 소변을 보고 나서도 뭔가 찝찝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봉침은 어떻게 전립선 비대증에 도움을 줄까요? 핵심은 바로 항염 효과입니다. 봉침, 즉 벌의침에는 멜리틴이라는 아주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멜리틴이 전립선의 염증을 억제해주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멜리틴이 전립선 염증을 싹 잡아주는 거죠. 뿐만 아니라 봉침은 혈액순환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혈관을 확장시켜서 전립선에 필요한 영양분을 팍팍 공급해주고 노폐물은 슉슉 제거해줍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면 전립선이 더욱 건강해지겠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봉독에 들어있는 아파민이라는 성분은 남성의 발기력을 강화하고 사정시간을 연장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덤으로 남성 기능까지 좋아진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그렇다면 봉침은 어디에 어떻게 놓을까요? 주로 복부와 회음부에 시술을 합니다. 거기라고 하니까 좀 민망하신가요? 봉침 치료의 목표는 소변 기능을 정상화하고 남성 기능을 강화하는 데 있습니다. 남성 전립선 건강을 위한 전립선 봉침 치료와 특허받은 전립선 온열 마사지기 위너포맨을 아시나요? 수천 년 동안 동양에서 남성 전립선 건강 비법으로 전해져 내려오는 전립선 봉침 치료는 알러지 성분이 제거된 봉독을 주사액으로 만들어 일회용 주사기를 사용하여 시술합니다. 오랜 기간 약 복용으로도 전립선 증상들이 개선이 잘 안 된다면 전립선 봉침 치료 전문 서울 강남역 청담인 한의원 전화 예약 후 진료, 치료를 시작해보시고요. 또한 반신욕과 전립선 마사지가 필요한 남성들을 위해 전립선 봉침 치료 전문 서울 청담인 한의원 안상원 박사가 개발, 특허까지 받은 남성 전립선 마사지기 위너포맨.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 가능한 인체공학적 디자인, 3단계 온도 조절, 마사지 강약 조절, 15분 자동 타이머, 핸드폰 충전기로 충전이 가능한 남성 마사지기입니다. 집이나 사무실에서 운전 중에도 옷을 입은 채로 사용이 가능하니 정말 획기적이지? 통증 부위에도 마사지가 가능하며 남성 봉독크림 위너크림을 바른 후 사용하면 더 효과적입니다. 구입은 서울 강남역 청담인 한의원 전화 상담 후 구입 또는 쿠팡에서 온라인으로도 가능하니 전립선 건강이 필요한 남성분들은 빨리 구입하여 사용해보세요. 위너포맨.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